원래 십오 분에 출발하려 했는데 잠을 잘못 자가지고 일단 늦어서 지금 이렇게 출, 빨리 출발할 거야. 일단 사과도 그래도 잘랐고 두유 다 챙겼고 이제 출발할 거예요. 저 이십오 톤 차가 돌 가지고 온 거를 이제 제가 조금씩 차에 다시 받아가지고 저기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. 이제 일 시작하기 전에 차도 워밍업을 해야 돼서 이렇게 하고 클러치를 떼면은 이게 올라가요. 차가 이제 이렇게 저기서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, 아니 이 정도 지금 사람이 걸어가는데도 경사가 너무 심해서 저렇게 내려가서 저기다가 이제 돌을 다 부었어요. 이런 수동차 운전할 때 내리막길이나 오르막길에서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무섭다고 또는 당황해가지고 클러치 밟기 하면 안 돼요.
그래서 경사로에선 기어 변속도 최대한 안 하는 게 좋고. Dancing the moon. Dancing the moon. 좀 더 가요? Dancing the moon. 원래 여기도 대우 조석 안 놓고 바로 올라가는데 저 돌이, 어씨, 여기 길 쪽에 좀 돌이 넓적하게 깨져갖고 이제 못 올라가더라고요.
주시면 조금만 이렇게 저 조금만 찍어주시면 돼요. 오늘 하는 거 찍으려고 왔거든요.
아,
예, 그냥 카메라 안 보고 그냥 저만 대충 비춰만 주시면 돼요. 예. 얼마나 가야 돼요, 근데 여기서?
한 이십 분?
장항이요?
네, 차안에서 좀, 아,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?
어, 뭐네요, 여기서 장항이?
예.
아니, 그럼 내일도 돌 들어와요?
내일은 모르겠어요.
네, 저 내일 안 해가지고.
아, 내일이 주말이어가지고 그 돌이 들어올지가
그럼 혹시 오늘 어디까지 계획인지 아세요?
모르겠어요. 그 아반 그때
아, 이제, 이제 됐어요, 이제.
어떻게 이렇게요? 이렇게요? 이렇게요?
감사합니다. 안 뺄게요. 가요?
아니, 오늘 일하는 거 처음 영상을 좀 제대로 찍어보려고 했는데 오전 이제 거의 다 끝내고 주통 내려다 주고 올라오는데 갑자기 텅 하더니 기어 미션이, 미션이 나갔나 기어가 엄청 뻑뻑해가지고 아마 점심 먹고 집에 갈 것 같아.
그래도 오전만 하고 가도 밥은 사주신다고 해서 일단 밥 먹어.
네, 감사합니다. 계산대 좀 부탁드립니다.
오늘 김치야. 그거만 해놓고 오늘 없거든요.